토끼나 이런 거.
예, 예.
그런 건데 스킬을 찍으면은 공격을 할 수 있어. 또 뭐 공격형, 방어형 뭐 이런 것도 되고.
어, 예.
근데 요게 또 세. 사냥꾼 팬만 해. <laughs> 그리고 좀 센데 더 무서운 건 뭐냐면은 제가 아직 80레벨을 못 찍었습니다.
음, 예.
네, 80레벨 스킬 중에 사자의 군단이라는 게 있어.
예, 예.
그 설명이 자세히 안 나왔는데 그냥 군단이면은 존나 많이 나올 거예요.
어, 그렇죠. 군단이면 뭐,
뭐 설마 뭐 진짜 군단 수만큼 안 나오겠지? <laughs> 그럼 한 2만 명 되나? <laughs> 네, 그만큼 안 나와도 한 명 이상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, 구울이.
네. 예, 그렇죠. 하나 이상이죠.
또 이거 구울을 잡아먹으면 피도 회복돼.
아, 워크래프트 스킬처럼요. <gasps> 웬일이니.
그럼 얘를 누가 잡어?
어,
피할 수 있는 건 기사밖에 없다 생각해.
<laughs> 네.
<laughs> 무적이야. <laughs> 그런 것도 있고, 뭐, 별별 거 다 있어요. 뭐, 탈 것이 빨라지는 것도 있어.
네.
자기 탈 것만.
야, 성기사처럼요?
성기사는 파티원들이 다 빨라지잖아?
예. 네네.
얘는 이기적이야. 지만 빨라져.
아, <laughs> 예.
그래갖고 말도 전용 말도 있고. 하여튼 뭐, 좋은 거 다 있어.
목말은 멋있더라. 예.
그리고 존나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?
뭐죠?
얘는 마법가 필요 없어.
왜요?
눈 벼리기란 게 있어.
예.
그러니까 자신의 그 눈 마력 중에 하나를 무기에다가 부여를 하는 거야. 근데 그게 짱 세.
아, 되게 좋겠네.
그리고 막 그 갈아 낄 수 있고 한 번 하면 영원해. 갈아 끼기 전에.
이야.
이게 뭐야, 씨.
<laughs> 아니, 이거 뭐, 야, 경매장도 안 가도 되고 좋겠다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좀, 한 단어로 좀, 한 문장 하면은, 도적인데 얘가 판금을 입었어.
<laughs> 방금 도전.
근데 무기가 양손 무기네? <laughs> 그걸로 매복을 때린다 생각해봐. 응?
야, 너무하다.
미치겠지? 근데 관까지 있네?
예.
환장하지? 펫도 있고.
아니, 뭐, 팩까지, 이거 뭐야, 이거.
내가 딱 보면은, 버프랑 힐, 요거 두 개 빼곤 다 있는 것 같아.
네. 예. 힐. 그렇지, 힐은 중요한데. 힐이었구나. 아하.
질마저 있으면 이건 짐이지, 씨.
그나마 그거 힐이 없어 또 구호를 잡아먹고 자기 피 채우고.
뭐, 잡히면 그냥 붕대갑이거니 생각하겠지.
에헤, 그 참.
<laughs> 어때? 뭐, 거기 불타는 성전 그 유저로서.
예, 아니, 아, 솔직히 좀 너무하네요. 황금 도적도 좀, 예, 황금 도적은 뭐 전사 같은 경우도 분노 전사는 뭐, 예, 데미지 좋다고 해요. 예, 그것까지는 인정을 하겠는데, 심폭, 그리고 이제 그, 부패의 씨앗 뿌려가지고 광역하는 우리 흑마하고 법사들.
좋지.
어떡합니까? 아, 이제, 이 다음, 예, 다음 핫팩에서는 이제, 그나마 자리 없던 거 이제, 이 죽기하고도 싸워야 되는 거예요?
더 안 들어가야지, 뭐.
아, 정말 너무하다.
<laughs> 아, 근데 맞아. 당신 방금 그 얘기를 했잖아.
예.
아니, 그것 때문에 얘기를 꺼냈어.
아하.
그러니까 내가 혼자 놀긴 되게 좋아.
네.
그리고 PVP도 내가 많이 안 쏘아봤지만 PVP도 셀 것 같아.
하하, 예. 예.
근데 과연 얘가 레이드를 잘 뛸까? 라는 생각인 거지.
<laughs> 레이드요. 이거 중요하죠.
예. 그래갖고 제목을 보면은, 예, WoW, 죽음의 기사, 캐천민 될까?
네. <laughs>
그래갖고 일단 나는, 천민이 될 것 같아.
예.
왜냐면은, 지금 제가 레이드를 한창 뛰고 있어요.
아, 네.
마지막까지 이제 하려고 지금 태양템 들이대고 있는데, 리치왕 쪽에 레이드 던전이 어떤지는 잘 몰라.
예.
잘 모르는데 옛날부터 레이드 던전 하면 일단 강력한 공격력이 대표적이지.
예. 예, 뭐, 5인으로는 감히 도전할 수 없는 그런 곳이죠.
그래갖고 그게 물리든 마법이든, 예, 데미지가 존나 무시무시한 애들이 많아요.
예.
그래갖고 일명 찍사라고 그러지. <laughs> 탱커가 탱커 전사나 이런 애들이 허접하면은 몬스터가 찍, 아니 찍사 맞지?
<laughs>
찍 때리면 푹찍사, 푹 찍으면 찍 하고 죽는 <laughs> 푹찍.
폭직사, 예. <laughs> 그렇죠.
이게 근데 방패도 안 든, 방패를 못 들어.
아, 아예 방패를 못 들어요? 와, 엉망이네.
양손 무기랑 쌍수랑 이렇게 되는데 방패는 못 들기 때문에 아, 가뜩이나 뭐 피도 이렇게 내 생각에 피도 많이 없을 것 같아.
예, 어,
왜냐면은 마법까지 써야 되잖아.
음, 네.
그러니까 힘, 지능 요 위주 아니까 생각해요.
아, 힘지?
체력보다는 힘지.
예.
아, 과연 메인 탱커가 될 수 있을까? 내가 보기엔 어림도 없어. 폭지야 폭지.
네, 메인 탱커.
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또 부탱을 데리고 가냐 이거지.
예.
근데 보통 우리가 부탱을 데리고 갈 때는 전사나, 그치?
네.
또 보호기사, 보기라고 하죠.
예. 보호기사.
보기는 광사냥을 할 때 아주 저 어그로 잘 붙기 때문에 신성화 때문에 어그로 작살이야.
아, 예, 예, 예. 맞아요. 막, 얘기 들어보고 저도 본 걸로는 하이잘 같은 데는 완전 필수죠, 필수.
하이자는 무조건 필수고, 그리고 또 이제 야생두루.
예. 오, 야드.
야도 얘는 피가 짜증나.
네.
막 한 2만 3만 되잖아.
<laughs> 예.
뭐 기본이 2만 안 되면은 뭐 다 채워주지도 않는 거.
와, 진짜 드론은 뭐. 예.
주라만도 2만 아니면 안 데리고 와.
우와.
귀찮으니까. 그러니까 얘는 이제 피 많은 걸로 이렇게 데리고 가고 막 이러면서 전사, 기사, 두루가 이렇게 있어요.
<laughs> 네. 네.
그 틈을 이렇게 뚫고 가야 돼, 죽기가. 근데 나 같으면은 안 써.
음.
왜냐면 기사는 중지도 있잖아.
네.
그리고 두루는 그 아주 소중한 전발도 있고.
와, 전투부활. 네.
근데 죽기 이 새끼는 <laughs> 지 혼자만 살아.
<laughs> 예.
이거 죽었을 때 하면은 그 뭐지? 구울로 변신한다? 그거 40초인가?
아.
싸우다가 다 죽긴 한데 그 팀에 도움이 안 되는 놈이야.
<laughs> 예.
그러니까 데리고 가겠냐 이거지.
그냥 황금도적. 예.
방금 노적.
<laughs>
그냥 방금 노적도 좀 웃긴 게 들려도 안 데리고 갈 것 같은 게 매지가 없어.
그러니까요. 아, 매즈도도 없어요.
있긴 있는데 약간 그 임팩트가 사제의 그 속박처럼 생겼어.
예. 아, 네.
쿨타임이 20초인가 3초인데 한 3초 만에 풀리더라?
예. <laughs> 아, 잠깐, 잠깐 땡.
<laughs> 이걸로 뭐하냐? 씨.
얼음땡이네요.
아니면은 몹이 내가 아직 상위를 안 가봤는데 경로가 한 5분인가?
네. <laughs>
<laughs> 보통 경로가 10분이잖아.
예.
경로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. 퍼스트 하는 분들은.
어,
뭐냐면은 네임드나 이제 보스나 가면은 10분 안에 잡아야 돼.
예.
10분 안에 안 잡고 경로가 되면은 <laughs> 북직이야.
맞아요. 예. 예, 일본 확백에 새로 나온 거였는데, 진짜 아주 스피드하게 해야 되는 그런 게 생겼죠.
<laughs> 난리나, 난리나. 근데 만약에 5분이 9구면은 데미지 딜러가 세야 되니까 죽기로 데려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, 아직 불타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예.
그냥 저기 뭐 필드에서 노가다 뛰고 뭐 그냥 알방이나 좀 댕기다가 투기장이나 하겠지.
<laughs> 네. 네.
어때?
뭐 죽기는, 근데 괜찮아요.
응?
뭐, 아까도 우리가 스킬 쭉 얘기했잖아요. 막 마법 데미지 감소.
응,
엄청나게 진짜 확률이 엄청나잖아요.
응,
막 많이면 한 6,000 되고.
응,
그게 얼마나 감동이에요. 그리고 <laughs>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뭐 기절은 이제 전투 시작 전에 하는 거니까 그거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해도 공포 면역 이거 진짜 엄청난 거 아닌가요?
<laughs> 응,
지금도 막 일단 예 뭐 하이잘 같은 데 안 가본 분들 있으니까 예
음, 음. 아키몬드 가면 그 이제 근데 뭐 급장 풀면 되지 뭘.
뭐 극장, 그래 극장 말고 이제 다른 걸 쓸 수 있는 칸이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요, 장신구에. 또 뭐 요새 분들 요새 한참 많이 이제는 뭐 개나 소나 다 가는 예 카라장 같은 경우에 그 파멸 있잖아요.
응,
그 뭐 소환하는 놈 용 그거 막 공포한다고 막 공수 안 준다고 막 싸우고 그러는데 <laughs> 그런 거에 공포 면역 이거 엄청난 거잖아요.
음,
현욕 이런 거.
음,
그리고 그 완전 스킬 피해 감소가 있어요. 피해 감소를 받는 그런 스킬이 있어요. 그러니까 확팩의 몹은 단순히 이제 와가지고 근접하는 캐릭터, 몬스터가 근접 공격을 하는 게 있는 게 아니라 막 스킬형, 지금도 뭐 스킬형, 그러니까 마법 스킬을 쓰는 그런 몬스터들이 좀 있습니다.
아, 음, 음.
근데 확팩은 또, 예, 보면은 리치킹도 있지만 막 용 같은 거, 말리고스, 막 미친 용 이래가지고 푸른 용군단하고 막 싸우잖아요.
있어? 많지? 음, 음,
근데 용군단이 근접 공격도 하지만 마법 공격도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캐스터형 네임드가 나오면 아무래도 좀 많이 연구를 해야겠지만 그런 데서 좀 유용해 보일 것 같아요.
음, 음. 아, 근데 일단 대세는 요즘은 높은 체력이야. 높은 체력이고 전사를 왜 데리고 가냐면은 애가 무슨 뭐지?
네.
아, 그 뭐지? 절대방어 하는 거 있잖아.
예, 예.
뭐야. 그러니까 까먹었다.
그,